정답이 4번이 된 이유에 대해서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장 구조를 봐야 돼요. 그럼 얘의 주어가 누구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앞에.
앞에 거 복수인데?
그러니까 틀린 거죠.
아, 그래서 approach. 얻어 걸렸네요. 네. 제일 앞에서 볼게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두 개의 주된, 그러나 두 개 제약하는 요소, 뭔가 못하게 하는 요소가 있나 봐요. 제약을 하는 그 요소들은 기술적인 디자인, fishing craft니까 얘가 배예요. 선박이라는 뜻이에요. 어업용 선박의 기술적인 디자인에 영향을 끼친대요. 두 요소가. 첫 번째 요소는요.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을 한자로 가용성이라 그래요. 가용성인데 적절한 목재나 다른 건축이라고 하기보다는 건조라고 불러요. 배는. 배 입장에서는 건축이 아니라 뭐라 불러요? 건조라고 불러요. 건조 재료들이더라라는 거예요. 갈대냐 대나무냐라는 거. 이게 뭔가 제한되는 요소래요. 배를 만들 때는 요게 필요한가 봐요. 두 번째는 집합인데 위치, 특정한 위치의 물리적인 해양학적인 요인이더라라는 거예요. 위치인데 물리적으로 해양학적으로 특정한 요인들이 있대요. 위치상으로. 그게 뭐냐면 구조, 조직, 그 다음 바다의 기울기. 어때요? 해양학적인 요소네요. 기울기가 필요하대요. 바다 바닥에 기울기가 필요하고 조직도 필요하고요. 파도와 물결의 특징도 필요하대요. 어찌됐건 우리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요인들이라는 건 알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되셨죠?
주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사여야 되는 거예요. 바다의 뭐 하는 특성? 접근하고자 하는 특성. 그럼 선생님, 이게 문장 구조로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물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의미상의 주어고 of가 전치사니까 무슨 명사? 동명사. 이렇게도 되고 아니면 바다에 접근하기 위해서 파도와 물결의 특징도 필요하더라 이렇게 번역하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approaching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주어 동사고 문장이 이렇게 쭉 이어지게 돼요. 즉 이 아이의 주어가 없어요. 얘는 it that 강조 구문인 거 보이시죠? 보시다시피 it is가 있고 여기에 that이 있는데 that이 동사 앞에 무슨 격 관계대명사? 선생님, 쉼표 뒤에 that이 안 되잖아요. 반만 배워서 그래요. 쉼표 쉼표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2000년대 초반에 쉼표 앞에 that 안 됩니다. 1번에 나가지고 애들이 오답을 다 1번 한 거야. 쉼표 뒤에 that은 무조건 안 돼. 이렇게 배웠나 봐요. 학원에서. 잘못 배웠죠. 그렇죠? 쉼표 쉼표 허용입니다. 쉼표 쉼표. 만약에 이게 없었다 그러면 이 문법은 틀리는 문법이에요. 앞에 쉼표가 없었다면. 요 정도면 돼요? by 앞에 pp인 거고 by 앞에 pp인 거고 얘는 조정된이라는 pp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고요. 얘는 위해서로 번역이 되거든요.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돼요. 뭐 특별히 문제가 안 되면 4번 정답 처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